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수요일이 또 다가와서 여러분과 성경을 읽으려고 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한 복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읽는 자와 그리고 읽는 것을 듣는 자와 그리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에게 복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마가복음 5장 21절부터 또 5장 34절까지 오늘 말씀 같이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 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 야이로의 딸에 대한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예수의 옷에 손을 댄 여자, 그래서 혈루병 앓는 여자에 대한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 깊은 묵상을 하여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길어 올리기를 원합니다. 이 마태복음 9장에도 있고 누가복음 8장에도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예수님이 그 큰 무리가 모일 때는 항상 이제 바닷가에 계셨잖아요. 그 저번에도 제가 여러분하고 같이 말씀을 읽을 때 봤던 것처럼 그 바닷가에 배를 타시고 그 바닷가에 모여 앉은 그 무리를 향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회당장 중에, 회당장이 옛날에 회당 그 유대인들이 있을 때는 오늘날로 치면은 그 교회처럼 생긴 그 회당장, 회당이 있었는데 그 회당의 어떤 그 대표라는 거죠. 그래서 회당장 중에 그 하나인 아이로라 하는 이가, 아이로라고 그 사람 이름이 야이로예요. 야이로. 야이로라고 하는 이가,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와서 예수를 보고, 예수님을 보고 발 아래 엎드려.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렸다는 것은 어떤 뜻이에요? 굉장히 그 뭔가 간절함, 부탁이 있다는 거죠. 부탁. 어떤 부탁이에요? 그건 쉬운 부탁이 아니죠. 아주 간절하고 어려운 그런 부탁이 있구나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절한 부탁이 있구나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어려운 일이 있으면 자식이 병에 걸렸다든지 그러면은 바로 교회로 달려가서 예수님의 그 발 아래 엎드려서 부탁을 하죠. 간곡히 구하여, 간곡히, 간절히 구하였어요. 해주세요라고 간구하였죠. 그래서 우리 간구하세요. 기도할 때 간구하세요. 이러면 간절히, 간곡히 구하세요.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말을 했어요. 그 사람이 예수님께. 내 어린 딸이, 아, 그렇죠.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죽게 됐습니다. 내 어린 딸이 병에 걸려서 아니면 무슨 일이 있어서 죽게 되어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딸이 죽을 것 같아요. 죽게 됐어요. 되었사오니 오셔서, 예수님 오셔서요. 이 야이로라는 사람은 저번에 우리가 그 백부장의 믿음은 그냥 말로만 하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백부장이 있는 반면에 이 야이로는 예수님 오세요. 오셔서요. 그 위에, 그 죽게 된 딸 위에 손을 얹어사, 손을 얹어 주시면 그로 구원을 받아서 살게 하소서. 예수님 도와주셔서 살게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런 말이에요. 내 딸이 죽게 되었으니까 오셔서 살려주세요 라고 발 아래 엎드려서 간곡히 구하였어요. 이에 그렇게 하니까 예수님이 그와 함께 가실세. 그 야이로와 함께 가시는 거죠. 오세요. 예수님 오세요 하니까 함께 가시는 거죠. 가시니까 큰 무리가 따라가며 그 예수님 바닷가에서 큰 무리 앞에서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야이로라는 사람이 와서 부탁을 하니까 예수님이 큰 무리가 이제 가니까 따라가는 거죠. 따라가며 애워싸 밀더라. 너무 이제 많은 무리, 여러분 그런 요즘 뭐 아이돌 가수들 보면은 팬들이 막 달려가서 애워싸서 밀리게 되는 거죠. 밀더라. 그러니까 그때 이제 이 12해를 12년 동안을 뭐를 했어요? 혈루증, 그러니까 피가 멈추지 않고 나는 거죠. 이 몸에 상처가 생기면 피가 멈추지 않고 나오는 그런 혈루증을 알아온, 혈루증의 병을 알아온 한 여자가 있었더라.
지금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이 죽을 것 같아서 지금 가는 중인데, 그래서 그 혈루증을 앓아온 한 여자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여자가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그 의사에게 괴로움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했겠어요? 이 의사한테 가서 좀 고쳐주세요 하면은 이렇게 해보세요, 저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그렇게 해도 안 낫고, 또 이 의사에게 가서 또 이런 말하면 의사가 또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약을 먹으세요, 저렇게 하세요 했는데도 또 힘들기만 하고 낫지 않았고, 그 의사라는 그런 이제 그 의사라고 해서 다 이렇게 병을 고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또 사람의 체질도 다 다르고 의사의 방법도 다 의사마다 다르고 이렇게 하니까 뭐 어떻게 해요? 괴로움만 받은 거죠. 그 많은 수만큼, 의사의 많은 수만큼 그 혈루증 앓아온 여자는 괴로움을 받았어요. 그래도 괴로움만 받았겠어요? 뭐였겠어요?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가진 것도 다 돈을 그 병원비로 다 들었어요. 그래서 병도 못 고치고 돈도 다 잃고 이런 경우가 많죠. 아무 효염이 없어. 효과가 없다는 거죠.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의사를 찾아가 돈만 다 버리고 괴로움만 받았고 효염이 없고 도리어 반대로 더 중하여졌던 차에 더 병이 안 좋아졌어요. 더 병이 중하여졌어요. 졌던 차에, 졌던 때에 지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그래요. 그래서 무리 가운데 끼어서 이 여자가 뒤로 이렇게 와서, 응? 예수의 그 이 뒤로 이렇게 온 거죠. 와서 이제 옷에다가 손을 대니, 예수님의 옷에다가 뒤로 와가지고 이렇게 손을 대니까, 왜 이렇게 손을 댔느냐, 이 여자가 이는 내가 그 옷에만 손을 대어도, 살짝 가서 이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내 병이 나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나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 고쳐주세요. 예수님 오셔서 우리 집에 오셔서 제 병을 낫게 해주세요. 이게 아닌 거죠. 그냥 이 여자는 예수님 뒤에 가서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내 병이 나을 것 같아 라고 이렇게 해서 옷에 손을 대니까, 그죠? 손을 대어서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예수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피가 이렇게 계속 흘러나오는 그 부분이 말랐어요. 그래서 병이 나은 줄을 그러니까 피가 이제 안 흐르겠죠? 그러니까 내 병이 나았구나. 그래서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몸에 여러분 뭐 일단 병이 나았는지는 내가 몸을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몸으로. 몸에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 그 혈루증을 알아온 이 여자의 믿음, 뒤로 가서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을 것 같다라는 이런 믿음, 이 믿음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까 야이로가 우리 딸이 죽게 됐으니까 우리 집에 와서 우리 딸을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는 믿음하고, 왜 이 중간에 이 에피소드가 야이로의 딸을 이제 와서 그 위에 손을 얹으면, 오셔서 그 손에 얹으면은 낫겠습니다 하는 믿음, 야이로의 믿음과 그리고 야이로의 집에 가는 그 중간에 이 혈루증을 앓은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이런 에피소드가 중간에 들어갔을까? 예수님이 그냥 야이로의 딸 집에 구하러 가고 가서 그 집에 가서도 살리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 혈루증을 알아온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이 중간에 혈루증 앓는 여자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를 했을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능력이, 그 병을 낫게 하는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곧 스스로 아셨죠. 그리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누가 내 뒤에서 손을 대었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제자들이 여짜오되, 제자들이 말했어요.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와서 미는 것을 보시면서 이 미는 사람 누가 하나 부딪혔겠죠. 보시면서 누가 손에 댔냐라고 물으십니까? 이렇게 이건 뭐 미는 사람 누가 하나 부딪혔나 보죠. 누가 손을 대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까? 이렇게 제자들이 말을 했어요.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아, 나 아닌데, 내 옷에다 이렇게 손을 대고 그 믿음으로 병이 나은 사람이 있는데 하고 예수님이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셨어요. 둘러보시니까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자기 병이 나은 줄 알고 두려워하며 떨며 와서 아, 예수님이 내 병을 낫게 하셨어요. 이렇게 하며 떨면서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놀랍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내 병이 이렇게 옷에만 댔는데도 나았나. 정말 두렵죠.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모든 사실을 말씀을 드렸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내가 능력이 있어서 된 게 아니고 너가 믿음이 너무 좋아서 네가 병이 낫다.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께도 예수님 말씀하시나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괜찮아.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건강하게 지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직 어디 가는 길이에요? 그렇죠. 회당장 야이로의 집을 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의 집에서 이제 사람들이 왔어요. 왜 왔을까요? 회당장에게 이르되, 회당장에게 말했어요. 이 야이로라는 사람한테 말했는데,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죽었나이다. 예수님 지금 가고 있는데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님이 이제 그냥 가시라고 하세요. 그냥 예수 선생을 이제 괴롭게 집에까지 모시고 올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회당장의 집에서 온 사람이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죽었다고 하는 말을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야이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야이로의 믿음에 지금 예수님은 관심이 있는 거죠.
믿기만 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회당장은 지금 혈루병 걸린 여자는 몰래 뒤로 가서 예수님의 옷에 손만 만져도 내 병이 낫겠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반면에 회당장은 야이로는 어땠어요? 우리 집에 와서 당신의 손을 우리 딸 위에 이렇게 얹으면은 낫겠습니다라는 이런 믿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회당장의 마음은 급한데 예수님은 중간에 혈루증 앓는 여자하고도 한참 이야기를 하시고, 그래서 회당장은 왜 빨리 안 가시나, 왜 빨리 우리 집에 오셔서 빨리 낫게 하셔야 되는데, 우리 딸을 빨리 살려주셔야 되는데, 그런 어떤 마음을 예수님은 보고 계신 거죠. 믿음, 회당장에게 지금 예수님은 믿음을 구하고 있는 거죠. 너가 딸이 죽기 전에 병을 낫게 하는 거하고, 예수님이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요? 믿기만 하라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래서 베드로하고 야고보하고 요한을 데리고 가셨어요. 왜냐하면 지금 죽었으니까, 죽었다고 말을 하니까 뭐라고 말해요? 소용없습니다. 선생님 필요 없습니다. 소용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세 명의 제자와 같이 가야 되죠. 그래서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이제 사람 죽었으니까 사람들이 떠들고, 그리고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하고, 죽었으니까 통곡을 하는 거죠. 아이가 죽었으니까. 그래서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하셨어요. 잔다. 여러분, 우리하고 예수님의 시각은 다르잖아요. 그죠? 왜요? 우리는 이제 사람이, 이건 크리스찬과 넌 크리스찬의 또 차이도 있는 거죠. 울며 떠들며 통곡을 하며 이렇게 하는 것은 그 죽음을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죽음을 뭐로 생각하는 거죠? 죽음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세계예요. 그렇지만 죽음을 뭐라고요? 뭐로 생각하는 사람은요? 영생으로 생각하는 사람, 영원히 사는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울며 통곡하지는 않죠. 그래서 슬프기는 하지만 언젠가는 누구나 한 번은 맞이를 해야 되는 일이고, 그 일이 영원히 죽음으로 가는, 그러니까 영벌이라는 거죠. 영벌로 가는 불신자가 있는 반면에 또 영생으로 가는 또 신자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잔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한테는, 우리에게는 죽음이라는 것이 그냥 영원히 끝났다라는 걸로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잔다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세계에서는 아침에 우리가 밤에 자는 잠이나 그 다음에 죽음이나 동일한 거죠. 예수님은. 그래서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 분이죠. 왜요? 하나님이시니까. 우리하고는 시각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비웃더라. 비웃었죠. 떠들고 통곡하고 그 환경 자체가 야이로의 집의 사람들은 그 믿음의 환경이 아니죠. 그래서 비웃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그 비웃는 사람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간절히 아이가 살기를 원하는 부모와 그 다음에 자기와 함께한 자들, 자기와 함께한 자들 누구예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함께 했잖아요. 자들을 데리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셔서요. 그 아이의 손을 잡고, 그 아이의 손을 잡았어요. 죽은 아이의 손을 잡고 이러시되 달리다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달리다굼. 예, 번역을 하면 무슨 뜻이냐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자고 있냐? 일어나라. 우리에게는 죽음과 잠은 완전 다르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하나님한테는 죽음이라는 것과 잠이라는 것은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소녀야 일어나라라고 하심이라. 달리다굼 이 말은 잠에서 일어나라 이런 말이죠. 하나님이 소녀에게 잠에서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시간, 우리가 있는 공간, 이런 우리가 자각하는 거는 하나님께서 자각하는 건 다르죠. 우리는 시간 안에 공간 안에 살고 있지만 이 죽음이라는 것과 이런 것들을 우리는 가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 바깥에서 시간과 공간을 조절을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소녀야 일어나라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12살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왜요? 살아났으니까 놀랐겠죠. 당연히 놀랐죠. 죽었다고 울고 통곡하고 있었는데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아이가 이렇게 내가 와서 살렸다는 것을 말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그래서 살아났으니까 이제 먹고 잘 지내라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언의 말씀을 읽어보면서 그 예수님의 세계와 우리의 세계가 다르다는 거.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는 우리 세계에 붙잡혀서 이렇게 울며 통곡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이런 것들을 다 해결을 할 수 있는 분이고 그리고 또 이 믿음의 경지에 대해서 야이로와 또 그 혈루증을 앓는 그 여인의 그런 에피소드를 통해서 그 믿음의 그 자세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안다면 시간과 공간과 우리의 생각의 세계를 뛰어넘어서 이런 것들을 컨트롤 하시는 분이 예수님임을 안다면 그분 혈루증 여인과 같은 온전한 믿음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좀 말씀 읽기를 빨리 했어요. 오늘 제가 계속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여러분도 그래도 이 부분은 제가 해야 될 사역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일찍 이 말씀을 올리는데요. 여러분도 꼭 듣고 또 들으면서 이 예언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깊이 묵상해서 여러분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기를 바랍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늘 건강하시고요. 이번 주간도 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